안녕하세요. 화성부동산티비입니다. 오늘은 마도IC 오 분 거리에 위치한 화성 마도면의 개발행위 허가를 득한 공장 부지를 소개합니다. 마도면 동측에 위치하여 남양읍과 경계에 있으며 인접한 송산면, 서신면, 팔탄면 등 주거와 산업활동이 왕성한 도심과의 소통이 원활합니다. 반경 이 킬로미터 내외엔 다수의 산업단지가 밀집한 위치로 산업인프라가 잘 갖춰져 산업활동하기에 적합합니다. 또한 평택시흥고속도로 북단에는 반월특수국가산업단지가, 남단에는 아산국가산업단지 경기 포승지구와 평택항이 자리하고 있어 협업 및 수출입 업무에 용이합니다. 진입도로는 오 미터 전후이며 이 차로 주통행로까지 일에서 이 분 거리로 화물 차량의 통행이 원활합니다. 마도아이씨가 삼 분, 마도분기점 칠 분 거리로 고속도로 접근성이 탁월하여 수도권 및 서부권 방향의 빠른 물류 수송이 가능합니다. 또한 차량 십여 분 거리에 각종 생활 인프라 및 대단지 아파트가 밀집한 남양뉴타운 신도시가 위치하여 직원 수급과 출퇴근이 수월합니다. 화성시 마도면 쌍송리 일원의 공장 허가 부지 면적은 사천오백육십사 평으로 일 필지당 면적은 삼백이 점 오 평 내외이며 레벨이 같은 연접 필지 간 동시 계약 가능합니다. 모양은 거의 장방형이며 허가권 포함한 원형지 상태로도 거래가 가능합니다. 반월특수지구 개발구역 중 씨와이 단계 개발사업의 일환으로 성산그린시티 남측지구역 스마트그린 산업단지가 지정되어 이천삼십 년 완공을 목표로 사업을 진행 중에 있어 간접적인 수혜지역입니다. 또한 마도아이씨와 마도산업단지로 바로 연결 가능한 도로 개설을 위한 민원을 신청해 놓은 상태로 승인 시 해당 개발단지에서 고속도로 진출입이 일 분여 거리로 빠른 이동이 가능해 질 전망입니다. 이상으로 마도아이씨 인접한 화성 마도면의 공장 허가 부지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